안녕하세요. 기적신당 삼불암입니다. 어떤 직업이든 나름 다 힘들죠. 말 못할 고충들도 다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오늘은 무당, 박수, 법사, 보살 이런 명칭을 쓰는데 그냥 통칭 그냥 무당이라 할게요. 오늘은 무당에 대한 사회의 시선과 편견에 대해 조금의 이해를 호소한다고나 할까요? 그런 말씀 드려볼까 합니다. 보험이나 은행에서 서류를 쓰다 보면 보통 자기 직업을 쓰라는 난이 있잖아요. 저 같은 경우는 종교인이라 쓰고요. 구체적으로 쓰라 하면 무당이라 쓰게 됩니다. 그럼 문득 사람들은 무당을 직업으로 볼까 하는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생계를 위한 선택이 직업인데 무당을 직업이라는 게 맞을까 하는 제 개인적인 생각이 있지만, 만약 무당이 직업이라고 한다면 보통 직업을 선택해야 하는 사회초년생이나 직업을 선택해야 하는 분들이 인생의 출발점에서 내가 뭔가를 해볼까 고민하는 직업 중에 무당은 어떨까? 한번 도전해볼까? 이런 분들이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과연 그 분들이 스쳐 지나가는 생각에도 속하기나 할까요? 무당은 자신의 의지로 하는 선택보다는 많은 이유와 사연을 가진 비자발적 선택이 거의 대다수라 생각합니다. 비자발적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그 중에 사회적 시선도 가장 큰 이유 중 하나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이 길로 들어서고 이제 알게 됐지만 그 사회적 시선보다 천배만배 힘든 건 그냥 이 길을 가는 자체가 힘이 듭니다. 어떤 일도 힘들지 않은 일 없겠지만 직업이란 이름으로만 말하자면 입사하자마자 당장 그만두고 싶은 직업 1순위? 귀신도 보이니까 도망가고 싶겠죠. 자신의 의지가 아닌 운명적 선택을 하는 순간마저도 순탄하지 않고요. 예전에 살아갔던 이전의 일상은 상상도 못할 만큼 엄청난 고행과 인내 시간이 오기 때문이죠. 무교는 우리 무당들이 이제 종교로 하는 그냥 우리 카테고리를 무교라는 표현을 쓸게요. 무교는 다른 종교들처럼 메인 종교라고 이제 제가 표현할게요. 하나의 신을 믿고 추앙하는 신앙이 아니라 무당 각자가 모신 몸주신, 조상신, 여러 신령님, 신이 다르고 그 신의 성향들 또한 다르기 때문에 획일화된 교리가 생길 수 없다라는 생각을 해봐요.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천신만신이라는 말이 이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 종교적 체계가 이루어지기가 조금 어렵죠. 하고 있는 대부분의 일들도 과학적으로 입증할 수도 없다 보니 종교로 인정받지 못하고 미신 혹은 토속신앙 정도로만 말하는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무교, 무당이 사회적으로 따뜻한 시선을 받지 못하게 되는 이유 중에, 여러 이유 중에 하나이지 않을까 싶어요. 어찌됐건 무당은 하고 싶다고 선뜻 할 수도 없고요. 하기 싫다고 마음대로 내려놓을 수도 없고요. 그렇다고 안 할 수도 없고요. 나의 의지가 아니라 신령님의 의지에 따라야 하고 나를 맡겨야 하는, 나는 있으나 내가 없는 애매모호한 존재감을 감내해야 합니다. 현실과 비현실 속에서 혼란을 겪으며 살아가는 삶이 무당의 삶입니다. 신령님의 말씀 받고 전하기 위해 수없이 산천을 다니며 기도라는 수행을 해서 얻는 신령님의 말씀 한마디는 당연히 절대 당연히 얻어지지 않지만, 무당은 말한 바가 현실이 되면 당연한 일이라 여겨지고 당연히 무당은 맞춰야지 미래를 이라고 생각되어지는 거고, 그 반대일 때는 그 과정의 수고로움을 모조리 외면받기도 합니다. 때로는 험한 숲을 헤치고 다니고 날카로운 칼바람을 맞으며 손발이 다닳도록 빌고 기도하며 시퍼런 칼날 위를 서슴지 않고 올라서는 건 나 자신의 영달이라기보다는 남을 위한 기도와 정성 때문입니다. 상담할 땐 사무직인 듯 보이지만 현장직에 더 가까운 게 무당입니다. 그게 현실입니다. 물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올바르지 않은 일을 행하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무당들, 나쁜 무당들이죠. 그냥 무당이라 표현 안 할게요. 그냥 나쁜 일을 행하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사회적 편견이 더 크다고도 생각도 합니다. 저 또한 뉴스에서나 그런 사건들을 보면 참 안타깝고 답답합니다. 하지만 어떤 일에도 좋은 사람과 나쁜 사람은 다 있기 마련 아니겠습니까? 그건 일 자체의 문제가 아니라 각 개인의 사람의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무당도 그중 하나입니다. 그중 좋은 사람, 좋은 무당도 많이 있습니다. 쉽지 않은 열악한 환경에서 사회적 시선까지 견디며 살아가야 하는 무당의 삶을 조금 돌아봐 주시고 조금 따뜻한 시선으로 봐주셨으면 하는 바람으로 오늘 이야기를 드려봅니다.
감사합니다.